이거 오늘은 음, 타이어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트레드 그 확인하는 법 잘 모르는데 백 원짜리 여기 이 갓 부분이 많이 가려지면은 정상 거의 신품 타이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트레드에 넣어서 한번 넣어볼게요. 음. 어, 한 이만에서 삼만 정도 탔는데 한 삼분의 이 좀 넘게 가려지죠. 아직 수명이 절반 이상 더 남았다고 보면 됩니다. 예, 근데 이게 가시 한 절반 조금 넘게 가려져요. 예. 그러면 이걸 안쪽은 좀 더 가려지고, 음, 편마모 같은 경우에 편마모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그 안쪽하고 이렇게 다 넣어, 넣어서 보면 됩니다. 그 일부분만 닿는 게 다른 게 편마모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타이어 보면은 이제 그, 음, 이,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표기가 돼 있고요. 이오 사오 알 십구. 예. 이오가 이제 그 옆에 면적이죠. 이백오십오 밀리미터라는 얘기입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백오십오 밀리미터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백브이는 이제 V는 속도 지수, 그리고 temperature A는 뭐 타이어의 그 온도, 예, tread wear, tread wear는 이제 트레드 상태를 말하는 거죠. 좋은 편이고, 미쉐린 엠엑스 엠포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보면 공기압이 나와 있는데, 예, 공기압이 이게 max가 사십사 피에스아이, 그러니까 max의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삼십사에서 삼십팔 정도 사이 넣어주면 돼요. 자기 취향에 따라서. 예. 그러니까 이 사계절 타이어는 보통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보면은 이게 tread가 깊고 어느 정도, 그다음에 배수구가 끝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수입차하고 국산 타이어 차이가 이 배수구가 끝까지 잘 되어 있느냐, 그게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안, 그 해, 해바라기 오일 그 이게 발라진 적도 좀 차이가 있고요. 그러니까 그 배수가 이렇게 끝까지 돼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이렇게 수막이 물이 이렇게 싹 지나갈 때 옆으로도 빠지게 돼요. 근데 국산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게 처리가 좀 잘 안, 안 좋은 편입니다. 예. 요런데, 예, 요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다 나가죠. 물이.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. 수막에서 빗길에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타이어는, 음, 뭐 컨티넨탈이나 미쉐린, 뭐 피렐리 이런 제품이 금호나 한국보다 좀 비싸지만 확실히 그걸 쓰는 게 좋다. 예, 돈을 아끼지 마라. 이렇게 이제 확인하고, 그러면 서머 타이어는 어떤가? 보통 서머 타이어는 스포츠 타이어, 퍼포먼스 타이어인데 왜 눈비에 약한가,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.
머스탕 타이어를 보면 좀 다르죠. 그 퍼포먼스 타이어 중에 제일 좋은 서머 타이어에 속하는 건데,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보피에스. 이게 뭐 옆에 배수구도 없습니다. 이거. 예. 이 비가 오면 이게 물이 차가지고 붙은 상태가 돼버려요. 옆에 tread도 좀 얇죠. 트레드 넣어보면은 음, 지금 이만 됐는데 그래도 음, 이게 좀 갈색 많이 보여요. 이게 뭐 원래 이랬습니다. 이게 타이어가, 서머 타이어는 그 수명이 사계절 타이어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. 이게 비가 오면 이렇게 이 단면적이 뭐 이렇기 때문에 옆으로 물 빠지는 구멍도 없고 붕 떠버립니다, 차가. 그러니까 후륜인 경우 더 유-, 위험하거든요. 독일 후륜. 그러니까 후륜의 서머 타이어는 아주 쥐약인 거죠. 이 정도로 한번 알아봤습니다.